저도 주식을 하는 사람이지만 주식을 비판하는 말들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렇다고 모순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하네요. 제가 주식을 시작하기 전에 주식으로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지 고수분들 일지와 그리고 조언들을 많이 찾아보았습니다. 고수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며 주식을 하는지를 알고 싶었거든요. 주식에 대해 긍정적인 것들을 알아보고 생각했습니다. 주식 공부는커녕 기본적인 지식도 전혀 없는 상태에서 주식을 시작했었죠. 그런데 시작한 후 초심자의 행운이 생각보다 오래 가더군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욕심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만이 승리하는 곳이라는 걸 그때에는 제가 깨닫지 못할 때였습니다. 처음에 주식으로 달콤한 수익에 취하다 보니 그만 나도 모르게 욕심을 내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저는 낭떠러지로 추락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 자신에게 크게 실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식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주식을 잊고 살다가 갑자기 뉴스를 보게 되었는데 주식시장이 많이 폭락하였더군요. 그 순간 저는 주식을 그만두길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에 유튜버나 주식 카페 등을 찾아보았습니다. 지금 주식 분위기가 어떤지 궁금했거든요. 그 당시 주식을 강력하게 비판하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주식은 도박이고 주식을 하면 패가 망신의 지름길이다는 이런 내용들이었죠. 근데 좀 이상한 게 그렇게 주식을 하면 안 된다고 말하면서 본인은 하루도 빠짐없이 주식을 하더군요. 매매일지를 작성한 거 보니 수익도 많고 상당한 고수였습니다. 근데 왜 그런 말을 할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더군요. 전 궁금하면 참지 못하는 성격입니다. 그래서 쪽지를 보내서라도 답을 얻자고 생각했습니다. 며칠을 보내도 답이 없어서 진심을 담아서 꼭 답변해 주길 바란다고 했었죠. 그리고 며칠 후 답변이 왔는데 죽을 만큼 고통스럽고 힘든 곳이 주식이라고 합니다. 그런 곳을 버틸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냐고 하더군요. 시작을 안 하면 안 했지. 발을 들이는 순간 죽기 전까지 빠져나가지 못한다고요. 그래서 사람 살리는 셈 치고 한 번씩 주식을 하지 말라는 글들을 올린다고 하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도 어느 정도 공감이 되더군요. 어찌 보면 저는 한 번의 고통으로 바로 주식을 떠나버렸죠. 이미 주식을 알기 전에요. 하지만 저도 아직 주식에 미련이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주식으로 죽을 만큼 고통스러울지라도 버티기로 마음먹었죠. 시간이 많이 지나고 그때 그 고수님이 왜 그렇게 주식을 비판하셨는지 지금은 너무나 잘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주식하면 비판을 하게 됩니다.
주식을 하겠다는 사람이 있으면 주식은 이렇게 무서운 곳이니 포기하라고요. 주식을 시작하게 된다면 지독한 고통을 견뎌내야 할 것입니다. 라고 알려주고 싶은 겁니다. 저 또한 아직 갈 길이 먼 사람입니다. 아직 초보도 벗어나지 못했죠. 그렇다고 초보가 무슨 말이 맞냐고 하시면 할 말은 없고요. 하지만 이론과 실전은 다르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주식에 관련해서 심리나 이론적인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런 말들을 하는 것이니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주식은 잃는 사람이 있어야 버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대세 상승장에서는 같이 벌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드문 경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 개미들이 고통을 받으면 받을수록 고수들은 돈을 많이 법니다. 그렇다고 초보들을 끌어들여서 부를 축적하는 건 고수답지 못한 야비한 행동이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고수 대 고수로 한판 멋지게 붙어서 이겨야 진정한 고수라 생각합니다. 주식 카페에도 고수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만약 초보가 주식을 시작하고 싶은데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했을 때 주식은 좋은 곳이다 라고 시작하길 권유하는 말은 절대 하지는 마시고 주식은 힘든 곳이다, 어려운 곳이다 라고 따끔한 충고를 할 수 있는 진정한 고수가 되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모든 게 꿈만 같습니다. 저 역시 주식 실패자분들과 비슷한 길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것은 사기 같은 것을 당해 모두 잃었습니다. 꿈이면 좋겠습니다. 저는 마흔두 살의 초등학생 저학년 두 아이가 있고 암 뇌경색으로 투병 중인 어머니가 있고 와이프가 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어머니는 다른 분에게 신세지고 계시고 저도 아이들과 와이프와 함께 다른 곳에 얹혀 살고 있습니다. 이젠 제대로 취직도 안 되고 무릎과 허리가 안 좋아 노가다도 못하고 있습니다. 적은 돈이지만 공장에서 일 년 가까이 최저 생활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워낙 없는 집에 외아들이고 없는 집에서 자라 기댈 언덕 없습니다. 그 전에 번듯한 직장에 부족하지만 남 도움 없이 견뎌왔는데 이렇게 되고 나니 와이프 마음의 병을 얻었습니다. 그 화살이 저에게 매일 오네요. 아이들과 와이프 엄마에게 죄책감에 너무 힘든데 와이프의 마음의 병도 도가 너무 지나쳐 그것도 너무 힘듭니다. 그래도 꼴에 책임감은 있어서 자살을 생각만 했지. 이 상황에선 절대 해선 안 된다 마음 먹고 있습니다. 실효된 생명보험만 있었어도 가족에게 금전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기에 기쁜 마음에 실행했겠지요. 월세방이라도 얻고 트럭이라도 사서 일해보려고 장기를 팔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모두 사기꾼들 뿐이더군요. 정말 팔고 싶습니다. 저의 현재 심정은 도둑질, 사기, 남에게 해를 끼치는 일 빼고는 뭐든 하려고 합니다.
제 목숨을 필요로 하신다면 기쁘게 내놓지요. 저와 비슷한 상황에서 극복하신 분, 혹은 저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나 조언을 해주실 분께 도움을 받고자 함입니다. 저의 절실함을 너무 욕하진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십 년 만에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 중순쯤이었나 봅니다. 분당에서 제법 그럴듯한 장사를 하던 나는 연말 대목이라 조금 바쁜 흉내를 내며 가게 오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 핸드폰이 부르르 떨길래 대충 보니 모르는 번호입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모르는 번호는 잘 안 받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전화를 귀에 가져갔습니다. 여보세요. 수신음을 통해서 전해오는 목소리는 굉장히 낯익은 목소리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동안 짝꿍이었고 군 제대 후 사업동업자였습니다. 현재 내 가족 있게 한 장본인이고요. 그 외에도 그 녀석과의 인연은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또한 녀석은 내가 뛰어넘을 수 없는 거대한 장벽이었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생활력이 강해서 웬만한 알바는 안 해본 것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어느 겨울방학 때인가 집으로 불쑥 찾아와 여의도로 덴조 천장에 석고보드 붙이는 일을 하러 가자고 합니다. 전혀 모르는 일이라 안 간다 해도 일할 사람 모자른다며 막무가내였습니다. 결국 그해 겨울 내내 여의도 웬만한 건물 천장은 우리 손 안 닿은 곳이 없을 정도로 일했습니다. 대학 다닐 때도 녀석은 살아있는 신화였습니다. 회현동 서울예전 축제에서 손수레로 아이스크림을 팔고 그날 밤새워 손수레 끌고 신촌 이 대 축제로 향합니다. 물론 혼자서 삼 대 독자로 국방부 방위 받을 때 인사과장 앞으로 장문의 편지를 날렸습니다. 내용은 청산에 구두 닦는 코너를 신설하여 맡아서 해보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주임 상사에게 죽도록 맞았습니다. 그 외에도 나열하면 책 두 권은 좋게 나옵니다. 녀석은 항상 새로운 무엇인가를 추구합니다. 도전 정신이 투철해서 별명이 나폴레옹이었습니다. 녀석은 나에게 항상 자극을 주었습니다. 어느덧 내 가장 소중한 친구지만 또한 가장 존경스러운 사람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그런 녀석에게도 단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도박 중독입니다. 소시적 짤짤이부터 도리짓고 땡 섰다 등 무엇을 시작하면 끝을 보는 성격이라 굉장히 몰입해서 합니다. 예를 들어 짤짤이를 하면 한 손에 가득 쥔 동전 수량을 거의 다 합니다. 우리 모두가 혀를 내두를 정도로. 녀석은 대학 졸업 후 우리 중 가장 좋은 대기업에 입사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녀석은 주식 전문가도 되었습니다. 증권 방송에서 유료 애널 활동할 정도로 실력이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모임에서 녀석에게 주식 추천 받으려고 꼬랑지 내린 강아지 모양 갖은 아양을 떨었습니다.
그런데 녀석은 거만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겸손했습니다. 우리한테 주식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주식 무섭다고 엄청 겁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지방 책임자로 내려갑니다. 그때가 내가 마지막 본 녀석입니다. 그 뒤 몇 번의 전화통화를 한 친구들 사이에 도는 말등을 종합해보면 녀석이 선물 옵션으로 엄청 깨지고 회사도 그만둔 채 잠수 중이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내가 아는 녀석은 지옥에서도 살아남을 사람이다 생각합니다. 세상 모두가 없어져도 녀석은 살아남을 것이라 믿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녀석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반가움에 욕부터 나옵니다. 이리 온답니다. 설레임의 시간이 어떻게 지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롯데백화점 일 층 로비에서 천천히 걸어 들어오는 녀석이 보입니다. 변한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십 년이 넘었는데 서로 말없이 긴 악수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튀어나온 말이 야 씨파새끼야. 너 돼진 줄 알았다. 반가움에 눈물이 다 납니다. 긴 저녁을 먹으며 녀석이 풀어놓는 과거. 선물 옵션으로 집안 돈 빼고 십육억 해묵었답니다. 밤에 잠들 때면 아침에를 안 보게 해달라고 수없이 기도했답니다. 그 녀석이 제게 한 말 중에 그 당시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빚 때문에 몇 번의 생과 사를 넘나들었지만 지금은 생각하면 웃음만 나온답니다. 열심히 살다 보면 시간이 해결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죽기를 각오하고 일하니 뜻하지 않은 행운도 따랐다고 합니다. 그 행운이 뭔지는 말 안 하더군요. 저를 비롯한 개미 여러분 희망을 놓지 맙시다. 우리만 쳐다보고 사는 가족이 있습니다. 잃어버린 돈이야 열심히 일해서 또 벌면 되지 않겠습니까? 한 삼, 사 년 지옥에 왔다 생각하고 열심히 일하면 훗날 웃을 날이 있겠지요. 다시는 하지 않으마. 주식, 너만 아니었다면 난 한 가정의 훌륭한 가장으로 남편으로 잘 지냈을 텐데. 두 번의 쓰라린 실패로 인해 이제는 돌아올 수 없는 과거를 회상하며 쓸쓸히 편지를 쓴다. 종목 이름이 뭔가 기억나지 않는 이상한 종목에서 수천만 원 날렸지. 와이프 다시는 주식하지 말라 하며 전세금, 꽁짓돈 빼어주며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당부하고 또 당부하며 우린 어디 기댈 곳도 없잖아. 내가 믿을 곳은 당신뿐이야 라며 울먹였었지. 나의 결심은 삼 년여 동안 가정에 충실하며 나름대로 행복하게 살았어. 그러나 또다시 주식 열풍이 불면서 나의 투기욕은 고개를 다시 들었고 여러 종목들을 거치며 이천만 원이 삼억이 넘으면서 난 기고만장했어. 그때도 당신은 나를 눈물로 말렸지. 돈도 필요 없으니 이전의 나로 다시 돌아오라고. 난 비웃었어. 네가 뭔데 나의 길을 막는 거야? 적어도 십억은 만들고 그만둘 거야. 난 탐욕에 눈이 어두워 조금씩 변해가는 당신의 변화를 눈치채지 못했어. 일 년이 흐르고 이 년이 흐르면서 당신의 마음을 나에게서 옮겨가게 한 사람이 바로 내 절친한 친구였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그땐 너무 늦었나 봐. 나를 주식으로부터 떼어놓기 위해 그놈과 상의하다 자주 만나면서 못 먹는 술도 한잔하며 그럭저럭 정이 들었단다. 돌이켜보면 그땐 난 와이프에게 관심도 없었고 오직 그래프와 일봉 월봉 거래량만 눈에 왔다 갔다 한 시절이었으니 그때 일억 칠천만 해달라는 당신의 제의를 거절만 했어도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당시 나에게 일, 이억은 껌값이었지. 이미 그땐 난 칠, 팔억 원을 굴리고 있었으니 돈을 쥔 당신이 내게 던진 첫마디가 윤호 씨랑 살 테니 조건 없이 헤어져 달라. 어쩌다 정이 들고 또 어쩌다 보니 임신도 했다면서 자기는 나보다 더 그놈을 사랑한대나 어쨋다나. 이놈을 찾아갔지만 이놈은 선택은 성현이가 한다며 도리어 나를 나무라는 이런 놈을 친구로 지냈다니. 와이프와 자식 다 친구놈한테 빼앗기고 쪽팔려 사표내고 전업한답시고 상경하여 결국 다 떨어먹고 주식에 손 뗐습니다. 쌍계동에 치킨집 하나 차려놓고 알바 구해 밥은 먹고 살았는데 겨우 자리 잡을 만하니 바로 옆 상가에 치킨집이 생겨서 이제 월세도 못 맞춥니다.